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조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창조절 시작 즈음에 팔월 한가위를 맞는 것은 절기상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또 창조절을 마칠 즈음에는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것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기간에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평소보다 두 배 더 많이 출석하셨군요. 여러분들을 참 환영해야 될지 반가워해야 될지 여전히 주저하는 그러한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다행한 것은 우리 이상희 권사님, 박종희 전사님 지난 한 달 동안 미국을 정말 잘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아마 귀국 보고를 하러 오늘 오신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또 우리 제주도에 살고 있는 우리 색동 가족 중에 유일하게 외국에서 이렇게 에, 출석하는 우리 이은숙 집사님, 멀리서 또 명절을 맞아서 어, 또 부모님도 찾아뵙고 또 우리 색동 가족도 만나고 귀한 걸음을 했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우리 세열이가 이제 제가 알기로 구월 이십팔일에 입대를 하는데 아마 오늘 어, 가족이 함께 시간을 낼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서 오늘 이제 입대 인사를 하러 에, 함께 출석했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네. 추석에는 누구나 송편을 먹습니다. 저희 집은 매번 이혜정 집사님이 배달해 주시는 아산 장수 복덕집에서 올라온 그 고급 맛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송편을 먹을 때마다 속에 무엇이 들었는가 늘 살피면서 드시죠? 네, 깨를 좋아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가 빚은 밤 송편을 가장 좋아합니다. 속에다가 밤을 넣은 거예요. 뭉클한 그 맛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먼 길을 떠나는 가족에게 작은 빵을 한 입 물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입 벤 후에 남은 것은 돌아올 때까지 집에 아주 잘 보관을 해 둔답니다. 나머지는 집으로 돌아오면 먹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집으로 꼭 돌아와야 한다. 그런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추석이면 어김없이 가장 큰 뉴스가 무엇입니까? 그날 보름달을 볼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보름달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추석날 낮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고 저녁에도 날이 흐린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기예보를 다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아침 구름과 새벽빛입니다. 저도 일기예보에 제목을 붙였습니다. 날씨는 변덕스럽지만 그래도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님의 마음은 아마 한결같을 것입니다. 기왕이면 조심조심 꼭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호세아의 예언서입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자기 가정을, 자기 식구들을 예언의 중심에 놓은 인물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출신으로 왕궁이 가장 번성했던 전성기 여로보암 이 세 시절부터 완전히 멸망한 호세아 왕까지 오래도록 예언 활동을 한 인물입니다. 호세아의 시대는 역사의 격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불신앙과 불순종의 시대 한복판에서 예언하였습니다. 불신앙과 불순종, 한마디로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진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려니 얼마나 답답하고 고달팠겠습니까? 그럼에도 선지자 호세아가 전하는 예언의 핵심은 한결같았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신다. 여전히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사실 모든 예언서의 주제가 그렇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하나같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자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내 집으로 돌아와라. 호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호세아 십이 장 육 절인데 이렇습니다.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너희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 이것이 중심 메시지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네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렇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호세아는 반복하면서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고, 힘써 알아야 한다고 반복하여 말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하고 있고, 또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새벽빛 같은 분이고 그리고 늦은 비 같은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저 당연한 듯 생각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냥 공기의 고마움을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알아야 한다. 제대로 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는 호세아의 예언을 보면 마치 익숙한 일기예보를 듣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새벽빛 같은 분이다. 새벽빛을 아십니까? 흔히 샛별, 금성입니다. 이 별이 새벽에 늘 제자리에 뜨니까 한결같다. 샛별이라고 하고, 그런데 가끔 초저녁에도 보일 때가 있는데 초저녁에 보일 때는 샛별이라고 부르지 않고 거지별 혹은 개밥 바라기별이라고 부릅니다. 개밥 바라기 별은 개밥을 줄 때쯤 뜬다. 그래서 개밥 바라기 별입니다. 새벽빛같이 그 사랑이 어김이 없고 한결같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님은 늦은 비 같은 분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늦은 비는 이제 우기가 끝나고 건기가 시작되는 그 경계쯤 내리는 비입니다. 이 시기에 종교력으로 첫째 달이라고 불렀습니다. 첫째 달. 또 그 달에 유월절과 무교절과 같은 가장 중요한 명절이 있습니다.
새벽 빛과 늦은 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새벽 빛은 하루, 그리고 늦은 비는 일 년의 기준이 된다는 점입니다. 기준입니다. 무엇이든 잘 알려면 이해가 쉬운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비교할 대상이 있다면 이해하기가 훨씬 간편합니다. 그러기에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의 사랑을 비교합니다. 이 두 백성은 남북으로 나뉘어서 서로 정통성을 다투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별 차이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오 절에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에브라임아, 시작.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사 절이군요. 네. 자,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백성들을 가리켜서 너희는, 너희는 아침 구름 혹은 이슬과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듣기는 그럴싸한데 실상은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너희는 늘 사랑 타령은 하지만 겨우 아침 구름에 불과하지 않느냐? 혹은 이슬처럼 변덕스럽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어째 너희의 사랑은 아침 구름이나 이슬처럼 그리 쉽게 사라지느냐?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마치 일기예보를 전하는 기상 캐스터처럼 말합니다. 기상과 기후의 차이를 아십니까? 기상과 기후. 우리가 날마다 듣는 일기예보는 정확히 말하면 기상예보입니다. 기상은 매일매일의 날씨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기후는 무엇일까요? 기후는 더 크고 아주 긴 시간에 일어나는 기상현상이 바로 기후입니다. 흔히 기상은 기분이고 기후는 성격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기상이 바뀌는 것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추석날 저녁에 구름이 낀다든지 아니면 뜻밖에도 보름달을 볼 수 있어도 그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기후가 바뀌면 야단이 납니다. 겨울철이 마치 여름같이 덥다면 큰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기상은 그냥 이변이라고 표현하지만 기후는 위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사랑을 놓고 비교한다면 인간의 사랑은 뜬금없이 변하는 기상과 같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한결같은 기후와 같다. 그렇게 말해도 좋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샛별이나 늦은 비와 같아서 변함이 없습니다. 금성은 그 밝기가 변함이 없어서 우리 육안으로 볼 때 가까이에 있는 달 다음으로 밝은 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늦은 비가 내리는 때는 한 해의 첫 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아침 구름이나 쉬 사라질 이슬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인간은 변, 변덕스럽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새벽 빛과 늦은 빛처럼 어김이 없다. 그러니 그런 하나님을 고대해라. 그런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어라. 그렇게 호세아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예언을 보면 그 특징이 심판 예언과 구원 예언을 모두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자기의 혼인 그리고 가정을 통해서 증언합니다. 호세아에게 자신의 사생활이 없습니다. 예언자에게 자신의 사생활이 없습니다. 자기 가정생활, 아내 다 떠벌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호세아는 고귀한 신분의 남자였지만 세상이 다 아는 부끄러운 여자 고멜과 혼인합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야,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언자에게 있어서 혼인은 마치 이스라엘의 범죄를 들추어내기 위한 퍼포먼스처럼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언자가 보여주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고멜과 혼인하는 일은 이스라엘의 범죄를 상징하고 그를 통해 낳은 세 자녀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경고를 뜻했습니다. 세 자녀의 이름이 어땠길래 그럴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의 화를 꺾으시고 로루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화를 꺾는다. 둘째는 로루하마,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뜻이고, 셋째는 로암미, 이 백성을 포기하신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 자녀의 이름을 합하면 이스라엘의 화를 꺾으시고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이 백성을 포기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세 자녀의 이름 속에 담겨있는 의미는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 예고였습니다.
호세아의 심판 예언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긴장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호세아는 자기 백성을 일깨우며 권면합니다. 사나운 말로 위협하는 방식이 아니라 너희 다 이제 듣지 않았느냐, 보지 않았느냐, 달래고 권면하는 방식으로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며 그리고 위로하는 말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일 절의 내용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그러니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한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선지자는 비록 심판 예고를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다. 자비를 베푸시는 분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분이요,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당장 곤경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그 상처와 아픔이 곧 지나가리라, 그렇게 기대한 것입니다. 그러니 백성더러 구원은 외세와 동맹을 맺고 그들의 힘을 빌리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만져주심, 하나님의 치료하심 때문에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백성들이 알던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동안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에 잊고 지냈지만 하나님은 본래 이런 분이셨습니다. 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대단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에 굉장히 본질이 되는 말씀이어서 제삼일의 신앙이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그러므로 호세아는 그러니 너희는 정직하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신데 그렇다면 너희는 자녀다우냐? 한번 따져보자. 이렇게 되묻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돌아오라는 말은 근본적인 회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회개하라. 당시 백성들의 믿음은 금세 흩어질 아침 구름이나 쉬 사라질 이슬처럼 아주 얄팍했고 변덕스러웠습니다. 그러니 근본적으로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권했던 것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과 백성의 사랑을 새벽 빛과 늦은 비 대 아침 구름과 이슬로 그렇게 비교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가리켜 나를 당연하게 살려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실 분으로 기대한다면서 고작 너희의 믿음은 어떠냐? 그 정도냐? 너희들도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되지 않겠느냐? 바로 새벽빛과 늦은 비처럼 하나님께 기준을 맞추는 삶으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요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에게 언약을 지키고 순종할 것을 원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은 물론 남유다 백성에게도 본분을 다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그저 제사 행위 그것보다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정성스러운 제사 행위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주님의 사랑을 따르는 일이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물론 율법에서도 인애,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최고의 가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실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깁니다. 지금 쇠퇴와 침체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하나도 변화와 회개가 없으면서 다 알아서 해주려니 그렇게 섣부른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믿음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잠시 동안 고통 중에 둘 수 있다. 그러나 일시적일 뿐 영원히 그러실 리는 없다고 믿습니다. 마땅히 회복시킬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소생할 기미가 즉각 나타나지는 않더라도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면서 환난 중에도 신실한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명심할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이 드리는 제사나 번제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그 사랑을 행하는 것을 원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는 말씀입니다. 형식적인 믿음, 위선적인 삶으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는 인애는 사랑이라는 뜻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소중히 여기며 그 사랑을 닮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의 믿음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비록 당장은 비를 뿌려줄 것 같이 보이다가 곧 사라지는 아침 구름과 같이 헛된 것이었고, 풀잎에 맺혀 있다가 아침 해가 나오면 금방 사라지는 이슬과 같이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간혹 행하는 회개도 일관성이 없어서 죄를 진정으로 뉘우쳤는지 그의 삶에서 보여주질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귀중한 것인지도 모르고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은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온 땅에 온기를 주는 새벽빛과 같았고, 우기가 그치고 건기가 시작되는 변화를 알리는 늦은 비와 같았는데, 그 은총을 간직하기에는 너무나 속이 좁은 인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한결같습니다. 궁극적인 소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하는 까닭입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다행히, 다행히도 호세아 부부의 그 불행한 혼인과 가정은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폴레레게 하시면서 다 보셨죠? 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호세아는 아내를 더 이상 구박하지 않았고 친절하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처럼 냉정하고 가부장적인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아내에게 주인 행세를 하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다시 아내와 사랑의 약속을 하면서 다섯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이름이 보석과 같이 빛납니다. 그 보석 이름이 호세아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는 체데크, 공의라는 뜻이고, 하나는 미슈파트, 정의라는 뜻이고, 하나는 헤세드, 은총이라는 뜻이고, 하나는 라카밈, 긍휼이라는 뜻이고, 다섯 번째는 에무나, 진실함이라는 뜻입니다.
이 다섯 가지 보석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절대로 변치 않는 새벽빛과 늦은 비와 같이 한결같습니다. 부부간에도 기상과 기후를 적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자주 아내의 날씨를 살피죠? 네. 남편의 기상을 살필 수 있습니다. 서로 다정한 부부라도 하루에도 몇 번씩 아침 구름처럼 마음이 바뀌고 이슬처럼 변덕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거 인정할 수 있죠? 네, 당연합니다. 그래도 그렇게 사니까 참 불편합니다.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밤낮 눈치를 살펴야 한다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밤낮 강조합니다. 기도합니다. 부부간에 깊이 이해하고 뜨겁게 사랑하자고. 서로 깊이 이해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것만큼 인생의 행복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사장 눈치도 안 보는데 아내의 눈치를 살피면서 불편하게 사는 일은 그건 불행한 노릇입니다. 하루의 기상은 바뀔 수 있습니다. 분위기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뿐입니다. 잠시뿐입니다. 부부는 평생 신뢰하고 믿어주는 관계여야 합니다. 기상이변은 참을만 합니다. 정말 진짜 위기는 기후의 변화입니다. 기상이변은 있을 수 있지만 집에서 기후변화, 기후위기는 없도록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위기는 바로 그 기후의 변화 때문입니다. 집은 좁아도 같이 살 수 있지만 사람 속이 좁으면 정말 같이 못 삽니다. 지옥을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천국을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됩니다. 호세아 가정이 그랬습니다. 산고 속에서도 새로운 평화가 찾아오고 늦은 비가 내려서 곡식을 거두고 그리고 새벽별이 뜨면 궁극적인 약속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어로 혼인을 키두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성별이란 뜻인데 모든 결혼과 가정생활에 하나님이 관여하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내 가정이지만 결코 저절로 되는 법은 없습니다. 내 힘으로만 가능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섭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십자, 선지자가 말했듯이 장차 메시아가 오시면 만물이 회복될 것이고 죄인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리고 소박되기 일망정 나의 신부라고 불릴 것입니다. 구원의 날에 내 삶은 하나님의 신부로 또 동반자로 살아갑니다. 얼마나 당당하고 행복할까요? 성경은 그날을 명절과 같다고, 명절과 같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진실한 예배자로서 주님을 더 알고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름다운 가정을 통해서 부부간에 깊이 이해하고 뜨겁게 사랑하기를 다짐하는 그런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날마다 명절 같은 기쁨과 복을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